원장님께
물어봐. 원장님, 저희 이제 유튜브 새로운 컨텐츠 시작하려고 하는데 질문 몇 가지만 드려도 될까요?
어, 좋지.
첫 번째로 많은 분들께서 궁금해하실 것 같은 질문 먼저 드려볼게요. 지금 시즌부터 자외선이 많이 강해져서 멜라닌이 올라오는 것 때문에 고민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실 것 같아요. 멜라닌 자체를 올라오지 않도록 예방하는 방법에는 뭐가 있을까요?
홈케어로 어떻게 하면 멜라닌이 지금부터 올라오지 않게 만드는지 그 방법을 딱 세 가지만 얘기해 줄게. 자, 첫 번째. 집에 비타민 C나 비타민 A 제품들을 다 갖고 계실 거야. 비타민 A 하면 레티놀 알고 있지? 이 두 가지 제품을 megadose 용법으로 쓰는 거야. 이제 멜라닌이 많이 올라오는 계절이기 때문에 일반적으로 썼던 양보다는 늘려서 쓰면은 훨씬 더 멜라닌이 올라오는 것을 많이 억제해 줄 수 있어. 두 번째는 멜라닌이 올라오면 각질로 떨어져 나가야 되는데 여름이 되면서 에어컨을 쐬면서 각질층이 좀 메말라져. 그 메말라져 있는 각질을 그때그때마다 잘 벗겨내줘야 돼. 그래서 일주일에 한두 번은 각질 제거라든가 약한 필링 같은 걸 써주면 아주 좋아.
마지막 세 번째 방법으로는 뭐가 있을까요?
세 번째 방법이 가장 중요하다고 볼 수 있는데 여름이 되면 땀을 흘리고 덥고 하니까 보습이 되는 제품들을 잘 안 써. 근데 여름에 더 중요하게 생각을 해야 될 게 뭐냐면 에어컨이라던가 더웠다 추웠다 이런 온도 변화가 많기 때문에 우리 피부 표면이 더 자극을 받아. 그래서 수분크림이라든가 영양크림 같이 보습력을 강화해주는 크림들을 그때그때마다 자주 발라줘야 돼. 그래야 이 여름에 자외선이라든가 에어컨에 대한 자극을 얘가 막아줄 수 있어.
이번 여름에는 원장님이 알려주신 대로만 하면 멜라닌 걱정 없이 지낼 수 있을까요?
당연하지. 나 한번 믿어봐.